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ar in my enemies' eyes, listen as the crowd would sing. Now the old king is dead, long live the king. One minute I held the key, next the walls were closed on me.
경주정보고 화이팅!
경주정보고 加油! 경주정보고 화이팅!
경주정보고 화이팅! 경주정보고 화이팅!
예, 경주정보고등학교란 우리 학생들이 꿈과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여서 취업과 대학을 동시에 갈 수 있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경주정보고 화이팅!
자, 우리 사랑하는 경주정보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선생님이 먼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중학교 3학년 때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그렇게 수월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인문계를 진학해서 대학 진학을 꿈꾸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요. 여러분들 같이 이 자신의 구체적인 미래의 꿈을 위해 가지고 경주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또 여러분들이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해 주신 만큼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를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위해 우리 학교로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부, 고용노동부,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라든지 아니면 교육부 글로벌 현장학습, 중소기업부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 등 특성화고를 위해서 펼쳐지고 있는 각종 국책사업에 전국의 어느 학교보다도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가 활발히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모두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교육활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선배들부터 굉장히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꿈의 직장이라고 불리우는 공단, 공사, 공기업, 대기업, 금융기관 등의 경상북도에서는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가 가장 많은 합격자를 만들어내고 있는 굉장히 우수한 결과를 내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에게 경주정보고등학교란 세 글자로 말하면은 상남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씩씩하고 멋진 남자가 되라는 의미도 있겠지만은요, 다른 한 가지 의미가 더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교장을 시작하면서 가진 목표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상고의 정체성을 이어나가면서 전국에서도 가장 최고의 남자 상업학교가 되어보자라는 것이 제가 교장을 처음 시작할 때의 목표였습니다. 그 꿈이 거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고등학교가 상남자, 상업계 남학교의 자존심을 지켜가는 학교가 되기 위해 가지고 학생 여러분과 선생님들 같이 힘을 합쳐서 여기까지 우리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경주정보고등학교는 상남자입니다. 이렇게 좋은 결과들이 우리 학교와 선생님들만 열심히 한다고 나타난 것은 아니겠지요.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 경주정보고등학교를 믿을 것입니다. 학교를 믿고 자신을 학교에 맡겨주십시오. 학교가 가자고 하는 방향에 여러분들이 이 자신의 마음, 열과 성을 다해서 따라온다면은 여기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여러분들의 선배들 같이 미래의 이 사회의 주역이 될 수 있을 것임을 선생님은 확신하고 있습니다.